우리 엄마는요. 우리 엄마는요, 의사 선생님, 서, 선생님보다 나를 빨리 낫게 해줘요. 배가 아플 때 엄마 손으로 내 배를 만져주면 하나도 안 아파요. 우리 엄마는요, 킹콩보다 힘이 더 세요. 마트에서 무거운 바구니도 두 손에 모두 들 수 있어요. 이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여자예요. 우리 엄마는요, 가수보다 더 큰 소리를 낼 수 있어요. 엄마를 화나게 하면 옆집에서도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우리 엄마는요, 화, 화가보다 그림을 더 잘 그려요. 엄마가 우리 원에 오는, 오는 날은 더욱 그림을 잘 그려요. 우리 엄마는요, 호텔 요리사보다 더 요리를 잘해요. 내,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은 언제나 후, 후다닥 해준답니다. 우리 엄마는요, 마법사 같아요. 내가 슬플 땐 항상 나를 기쁘게 만들 수 있어요. 나에게 마법을 부리, 나에게 마법을 부리는 것 같아요. 우리 엄마는요, 텔레비전에 나오는 아나운서 누나보다 말을 더 잘해요. 아빠랑 싸우면 항상 엄마가 이겨요. 말해보세요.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됐어? 이제 내가 언제? 누가 다시 깼나요? 우리 엄마는요, 척척 박, 척척 박사님보다 더 똑똑해요. 내가 무엇을 물어봐도 엄마는 다 알고 있어요. 나는요, 눈을 감고도 우리 엄마의 냄새를 찾을 수 있어요. 우리 엄마의 품에는 항상 향긋한 사랑의 냄새가 나거든요. 나는요, 알아요. 엄마가 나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나는요, 알아요. 내가 엄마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있는지. 엄마 사랑해.